네, Rewrite는 제가 이제 마법사가 된 컨셉을 받았어요. 그 중에서도 물, 망가진 물건을 고치는 능력, 능력이 있거든요. 근데 물론 저랑 너무 달라요. <laughs> 그래서 마법사지 않나 싶은데 <laughs> 그만큼 사람 마음도 힘이 들고 힘, 힘, 힘이 들고 지칠, 들, 아, 힘이 들고 지칠 때마다 제가 치유해, 치유해주고 싶다는 느낌을 담아가지고 이 노래를 어, setlist로 완성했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노래를 받게 되면은 일 번 트랙부터 여섯 번째 트랙까지 꼭 들어봐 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음악적인 도전도 엄청 많이 해서 끝이 없더라고요. 음악적인 도전은 <laughs> 많이 많은 곡들을 해봤다 생각했지만 아직도 끝이 없다고 느껴져서 무궁무진한 예린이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이 많은 인파 속에서 유주가 보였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? 진짜 어? 이래가지고 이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할 뻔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할 뻔해가지고 꼭 참았습니다.